반갑습니다. 전문 픽스터들의 분석과 노하우 및 데이터 등을 통한 88% 승률을 자랑하고 있는 퍼펙트 스포츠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해외 축구 두 경기를 준비해왔습니다. 본격적인 경기 분석에 앞서서 최종 조합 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AS 로마는 지난 준결승 1차전에서 6대2 패배를 하면서 부담감이 상당히 큰 2차전을 준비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주로 3-4-2 포메이션을 선호하고 있으며 수비 라인의 부진으로 인해 실점이 상당한 경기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수비 전력 재정비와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주력 득점 자원인 제코가 전방에서 준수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으나 중원 전력의 전진 패스 비율이 다소 좋지 못해 많은 득점 찬스를 기대하기 힘들어 보입니다. 측면 공격 자원들의 돌파 능력은 준수하나 크로스 정확도가 좋지 못해 아쉬운 장면들이 자주 연출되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의 집중력 향상을 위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이번 상대와의 전력차에서 다소 열세를 보이고 있으며 상대 중원과 득점 자원의 경기 능력은 상당히 준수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수비 라인의 부진이 심각한 로마가 이번 경기에서 마땅한 대응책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패배를 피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맨유는 지난 준결승 1차전에서 6대2 승리를 거두면서 부담감이 상당히 적은 2차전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주로 4-2-3-1 포메이션을 선호하고 있으며 단단한 수비벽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중원 전력의 부담감이 다소 적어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원의 핵심 자원인 페르난데스가 지속적으로 꾸준히 좋은 패스를 보여주면서 많은 득점 찬스를 만들어내고 있으며 직접적인 슈팅으로 위협적인 장면들도 연출하고 있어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또한 최전방에 위치한 카바니의 골 결정력이 상당히 준수한 경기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적극 활용해 나간다면 높은 득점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 상대와의 전력차에서 다소 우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주도권을 가지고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앞서 언급한 주력 선수들의 경기력이 그대로 이어질 수 있다면 충분히 상대 수비벽을 허물면서 승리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는 바입니다. 아스널은 지난 준결승 1차전에서 2대1 패배를 하면서 다소 부담감이 큰 2차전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주로 포백 위주의 포메이션을 선호하고 있으며 단단한 수비벽을 형성하고 있음에도 실점이 상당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수비 전력의 재정비와 대책 마련이 다소 필요합니다. 지난 경기에서 중원 전력의 세발로스가 퇴장을 당하면서 이번 경기 출전이 불가해 전력 누수가 다소 보이고 있습니다. 그나마 주력 선수인 페페가 준수한 경기력을 보이면서 팀 경기력을 끌어올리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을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상대와의 전력차에서 큰 차이를 보이지 않고 있으나 상대의 득점 능력이 비교적 우수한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수비에서의 문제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그대로 이어진다면 많은 실점 위기를 보이면서 아쉬운 패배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야레알은 지난 준결승 1차전에서 2대1 승리를 거두면서 비교적 부담감이 적은 2차전을 준비하게 되었으며 준수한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로 4-3-3 포메이션을 선호하고 있으며 단단한 수비벽으로 인해 부담감 적은 중원 전력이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해나갑니다. 중원의 핵심 자원인 카푸가 지난 경기에서 퇴장을 당하면서 이번 경기 출전이 불가해 다소 전력 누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측면의 핵심 자원인 모레노와 파레오 등이 준수한 돌파 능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적극 활용한다면 꾸준한 득점 찬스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 상대와의 전력차에서 큰 차이를 보이지 않고 있으나 상대의 수비 능력이 다소 아쉬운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교적 수비 능력이 준수하며 측면 공격 자원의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비야레알이 충분히 상대 수비벽을 허물면서 승리를 할 것으로 예상하는 바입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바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퍼펙트 스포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